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채널 스탁뚱입니다. 예상대로 밈에서 AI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것은 멤버십 회원에게 말한 거지만 사실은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어요. 한 5분 정도 영상을 보면은 이제는 밈에서 AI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오늘의 주제는 바이낸스의 밈코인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홈페이지에 보면은 메타가 나와 있고 그 메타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물론 빠진 것도 있기 때문에 몇 개 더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월드는 홍채 인식이죠. 패치 AI는 모듈형인데 다 여러분들이 지난 영상을 보셨다면 알 거라 봅니다. 아직스도 패스할게요. 아직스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MDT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끌어들인다는 건데 사실은 조금 이해가 안 돼서 어려워서 패스하고요. 그래프 같은 경우에도 설명을 했었습니다. 왜 이렇게 넘어가냐면 새로운 코인에 집중하기 위해서요. 오션도 넘어가고 요 AI와 NFP 이 친구는 신규 상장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상장된 친구이고요. 사실은 약간 비슷해요. NFT를 AI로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 슬림리스 AI 같은 경우에는 가상의 남자친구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Coming soon이 나와 있고요. 프롬프트 AI 같은 경우에는 NFT를 만들어준다. minting을 하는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바이낸스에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대가 좀 되고 있다. 왜냐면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전고점을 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 아직 못 넘었잖아요. 이거 좀 기다가 넘어갈 수 있다. 확률적으로 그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CTXC 얘는 오래된 친구인데 코르텍스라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dApp 가능한 오픈소스 AI 플랫폼이고요. 그 다음에 PHB 피오닉스는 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떤 이슈가 나와가지고 트위터에서 그래서 급등을 한 친구인데 얘는 무슨 AI로 무슨 시스템을 만든다고 했었어요. 트위터에 한번 보시면 되고요. 제 관심이 아니라서. RLC 같은 경우에도 약간 컴퓨팅에 가깝습니다. 컴퓨팅 GPU 파워를 이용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IQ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IQ가 얘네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트위터에 보면은 IQ 코드라는 얘기가 나와요. 뭐냐면 부테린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AI를 활용할 수 있는 방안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떤 오류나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할 때 AI를 통해서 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얘가 그것을 캐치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만들어서 져서 나온다면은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라고 해서 IQ를 신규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뉴메레르나 이런 거는 상관없고 세타 토큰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세타가 옛날에는 엣지 컴퓨팅이라고 해서 CPU를 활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엣지 클라우드라고 해서 CPU 플러스 GPU까지 하는데 그게 5월 1일 날 testnet이 나온다. 그래서 단기적은 아니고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GPU를 렌더링하는 거는 저는 사실 관심이 이제 없어졌어요. 왜냐면은 렌더 토큰이 그냥 다 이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sorting을 해보자면 관심 있는 친구는 라이브피어. 라이브피어는 약간 소라랑도 관련된 코인이고 얘가 동영상 스트리밍 쪽인데 AI를 통해서, 그리고 얘가 GPU도 빌렸기 때문에 다양한 복합적으로 내용이 나와 있고, 또 하나는 DePIN도 한다고 해요. 요 DePIN도 여기 GPU 얘기하면서 DePIN을 태그했죠. 그래서 복합적으로 라이브피어가 움직이고 있고, 사실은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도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진다. 한 번쯤 조정이 오면 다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월드코인 아까 얘기했고요. 이 AR은 하나에 뭉쳐서 말씀드릴게요. AR이라는 친구는 뭐냐면은 우리가 데이터를 storage하는 어떻게 보면 클라우드 플랫폼이 많이 있잖아요. 뭐 파일코인이라든지 SC라든지 또 하나는 storage 이렇게 있는데, 이런 storage 코인 중에서 영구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애는 제가 알기로는 AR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거니까, 아캄은 지난번에 얘기했죠. 뭐냐면은 지갑 추적 이런 거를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렌더 얘기했고 AI, NFT 신규 얘기했잖아요. XAI는 게임인데 AI도 묻어 있으니까 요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나온 이슈가 되는 코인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월드코인은 많이 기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